예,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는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시간과 물질세계의 공간세계를 창조한 말 그대로 태초에, 태초에 그 물질계가 있어 시작하는 그 태초를 얘기하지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태초에 말씀 되신 예수님이 계시는 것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준 것은 그 태초는 물질계를 말하는 태초가 아니라 말 그대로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 예수, 말씀 되신 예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급하게 타진하시는, 타진하는 것이 요한복음 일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창세기 일 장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한 다음에 에, 거기에서 어, 일자와 이렇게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하루의 궁, 하늘의 궁창은 여기는 태양계를 얘기할 수 있겠죠. 태양계뿐만 아니라 수없이 많은 그 하늘의 천계들이 있지만은 여기서 말씀은 특별히 우리 지구를 창조하실 때의 궁창인 이 태양계를 말씀하고 있을 것입니다. 거기서 말하는 광명이 주야를 나누라는 것은 이것은 태양과 달을 통해서 주님 역사하시는 걸 보게 되겠죠. 근데 거기서 말씀하신 것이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이것에 무지해도 안 되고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왔다는 것도 우리는 어떤 소설 같은 얘기로 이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좀 아까도 찾아봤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랐을 때 하늘을 우러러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 약속은 지금 이루어졌습니까? 예, 뭐 영적으로 아직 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죠. 근데 이것, 이 하나님의 약속은 결국은 어디서 이루어지겠습니까? 예, 야곱의 우리가 교회가 천년만 올라간 다음에 야곱의 환난을 통해서 합류하게 될 예, 우리 유대 형제들이 천년왕국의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천년왕국을 이룸으로써 이 별을 셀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인구들이 천년왕국에 이제 번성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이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이 뭇별 같은 많은 이런 하나님의 창조계를 탐내고 그 호시탐탐 엿보던 타락한 존재가 바로 이 자기 마음속에 교만이 싹 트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이 타락한 천사입니다. 별 위에 자기 보좌를 높인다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 이걸 허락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의 창조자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성경에도 삼성과 묘성을 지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한 밀실을 만드셨으며 욥기에 말씀하죠. 또 욥기에도 또한 욥기 구 장 구 절 욥기 삼십팔 장 삼십이 절 내가 묘성을 메어 떨기 되게 하겠느냐 삼성의 띠를 풀겠느냐. 이 삼성 오리온이죠. 오리온 자리. 아모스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아모스 오 장 팔 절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이 아침이 되게 하시며 백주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아지는 자를 찾으라. 그 이름이 여호와시니라. 이 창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은 엄청나신 분입니다. 별들이 일제히 하나님께서 부르면 일제히 선다는 말씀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걸 누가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이 엄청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엄청난 분이라는 걸 우리는 늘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내가 부르면 별들이 일제히 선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창조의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일일이 세시고 그 별들을 일일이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사야 보십시다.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에 폈나니 내가 부르면 천지가 일제히 서느니라. 천지가 일제히 서느니라. 그죠? 별들의 이름을 부르세요. 주님은 엄청난 그 놀라우신 분이시죠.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그 모든 것들을 다 창조의 그 이름을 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잠깐 하고 넘어가냐면, 우리는 이번에 이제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이 하늘의 이 천체의 이런 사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걸 진지하게 보면서 예수님을 준비하는 우리가 슈고단 신부단장의 그것으로 사용하는 사람은 몇 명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대로 알아야 되겠죠. 그냥 흘러가는 이야기로 대충 물러서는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천문학과 이 하나님 하늘에 이렇게 황도대라는 것은 뭐냐면 태양이 지나가는 그 길을 따라서 열두 별자리를 하나님께서 하늘에 이렇게 완전히 고정시켜 놓으셨습니다. 별자리는 이제 북반구 남반구 서로 다르게 보이고 여름과 겨울에도 다르게 보이지만 별자리 자체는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죠? 지구가 움직이고 태양계가 움직이고 그런 것이지. 그렇죠? 그렇게 보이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변하지 않는 별자리를 통해서 벌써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적어놓은 것입니다. 그것이 글로 오기 전에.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이렇게 하늘의 이적을 그렇게 볼 수 있는 것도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하나 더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 과연 이 천문학이라는 것이 과연 이방인의 어떤 그런 이방에서 우리 유래된 어떤 그런 이방적인 어떤 그 어, 잘못된 것이냐, 그거 아니라는 말입니다. 저도 여기에 동의를 합니다. 보십시오. 열두 이 황도대는 히브리 말로는 마자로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자로스라는 말을 합니다. 영어로는 zodiac인데 한국말로는 황도대라고도 하고 태양이 지나간 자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열두, 열두 별자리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처녀자리, 처녀, 처녀가 어떤 그 가지를 쥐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바로 어, 여인을 향한 여인의 약속을 주신 창세기 삼 장의 원시복음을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죠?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싸울 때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다윗의 뿌리 사자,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유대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로 오셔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 대신 이겨주시고 우리 대신 그 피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완벽하게 이루어주셨습니다. 여기 바로 여기 처녀자리. 엄청난 놀라운 사실이죠. 이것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일 년 열두 달도 다 여기에 해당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천칭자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Libra, 그 다음에 그 스케일, 자, 그 자를 얘기하는 건 저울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밸런스를 당연히 얘기하는 것이고요. 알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은 그 가격에 대해서 어, 얼마나 나가는가 이걸 잘 수 있는 밸런스를 재는 건 당연히 천칭이죠. 이것은 어떤, 어떤 하나의 그 뭔가를 이렇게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 되겠죠. Scorpio라는 건 전갈자리로서 적을, 적의 공격, 공격으로서 예수님께서 어 약간 그 발뒤꿈치를 상하는 모습, 창세기 삼 장과 연결되어 있죠. 이게 사지타우루스라는 것은 이것은 이 궁수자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것은 그 굉장히 은혜로운, 예, 은혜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활 쏘는 자와 같이 우리는 승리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승리자를 나타내주고 있죠. 이 카프리코노스라는 것은 이제 예, 바다 염소인데 이 염소는 바로 이제 죽, 죽어주는 우리를, 우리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쿠라리 아리우스라는 것은 물병자리로서 물을 나르는 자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살아있는 리빙수, 리빙 워터 대신 생, 생명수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이걸 부어주신 걸 나타내 주시죠. 예수님의 피로서 우리는 죄사함 받고 생명수를 풍성하게 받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쫙 흘러나오는 그 예루살렘 성에 가지 않겠습니까? Pisces라는 것은 이건 물고기 자리입니다. 이것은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구속받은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는 바로 그런 그 백오십삼 마리도 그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익두스라는 예수 그리스도 υἱὸς θεός 라는 그런 소테르라는 뜻은 뭡니까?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님이라는 뜻인데 앞자만 따니까 익두스라는 헬라어로 물고기가 돼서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의 표시로 쓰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도 남아있죠. 아리우스라는 것은 이제 하나의 그 염소자, 그 양자지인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계시록 오 장에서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자, 보십시오. 다 거기 연결되지 않습니까? 타우루스라는 것은 이것은 이제 그, 이건, 이것은 황소자리로서 이것은 회중들의 모임으로서 심판, 이 지구 전체를 심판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재미있는 쌍둥이 자리죠. 이것은 이제 그 평화의, 평화의 왕, 평화의 왕자로서 다스리는 두, 두 개의 세계를, 어떤 두 개의 세계 어떤 세계인지 모르지만 다스리는 그런 그 구속하는, 구속의 주님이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Cancer는 이제 이것은, 이것은 게자리라고 하거든요. 뭐 양, 뭐 이것은 암, 암보다도 이건 게자리라고 할 수 있게, 게, crab 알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구속자의 그 어떤 그 구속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그곳에 모이게 된다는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Crab, 이렇게 모이는 역사. 리오라는 건 사자자리로서 이것은 유다지파 사자로서 주님께서 이김으로써 영원히 그 승리를 마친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게 다 별자리가 결국은 뭐냐면 예수님의 얘기입니다. 맞죠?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복음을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죠. 여러분이 그런 사람에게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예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야 됩니다. 주의 말씀대로 우리는 완벽하게 거듭나고 주의 뜻대로 실천하다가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우리가 홀연히 변화해서 주님 앞에 서야 될 겁니다. 그죠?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불러주시고 주님이 나를 인정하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 종들, 마지막 첫 열매들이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볼까요? 처녀 자리는 아브라함에게 준 약속, 아까 그 창세기 삼 장 그, 그 약속의 말씀, 물론 아브라함 전에 아담과 하와에게 줬지만요. 이브라힘 천칭 자리에서 모세의 약속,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전갈 자리로서는 광야에서의 방황, 그 다음에 이것은 염소는 이제 이건 약속의 양, 양속의 약속의 땅 가나안, 이것은 이제 카프리콘 역시 마찬가지로 다비드 언약, 이것은 이제 물자, 물병 자리는 바벨론 유수, 그 다음에 이건 물고기 자리는 다시 바벨론에서 돌아온 것, 아리우스는 양자리로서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 그 다음에 타우루스는 이건 사도시대의 미션, 쌍둥이 자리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서로 연합하는 거 맞겠죠? 이게. 그 다음에 게자리는 어떤 게자리라는 것은 막 무는 이런 스콜피온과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뭔가 Great Tribulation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자 자리는 결국 예수님의 왕국. 자, 어떻습니까? 열두 별자리 원, 그 원형이 너무도 많이 변질돼서 사람들이 눈이 가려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예, 끝까지 우리 예수님만 사랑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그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장 십사 절의 말씀대로 이렇게 예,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